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8월도 벌써 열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위도 지나가고 <laughs> 있습니다. 모든 고통스러운 시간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좋은 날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조금만 우리 힘내서 이 더운 여름 무더위도 견뎌보시고 이 말복 지나면 또 더 시원한 여름, 또 우리 인생도 우리의 삶도 좀 더 시원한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오늘 주요 소식 먼저 헤드라인 뭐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소식으로서는 우리 여행업계, 관광업계의 실직자와 휴직자를 대상으로 한 일자리가 나온다는 소식 전해드릴 거고요. 홍콩이 9일부터 무비자 입국. 그러니까 원래 정상적인 상황일 때 홍콩은 그냥 무비자였는데 지금 코로나 상황 때문에 원래 가려면은 저기 특정한 어떤 조건 비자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제 백신 다 맞으면 일단 무비자로 들어갈 수 있다는 소식. 자, 2020 도쿄올림픽 끝났어요. 2024년 파리올림픽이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경기가 열리는 경기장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예. 이 소식 전해드릴 거고, 하나투어가 지속 가능 발전 위해서 요즘에 유행처럼 번지고 있죠. ESG 요거를 선택해서 관련 경영 하겠다, 이런 소식 전해드릴 거고, 두바이 관광청이 블록버스터급 글로벌 캠페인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유튜브에서 아마 보신 분들 꽤 있을 거예요. 제주도가 관광기업 체질 개선 컨설팅을 시작했고요. 북마리아나, 그러니까 사이판이 있는 북마리아나 제도가 팸투어 진행해서 성공적으로 마쳤다는 소식. 티웨이항공이 제주 노선 프로모션 실시하고요. 에어부산도 9월에 무착륙 비행 두 차례 운항할 계획입니다. 관련 소식 중에서 중요하고 흥미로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8월 10일 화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네, 코로나 팬데믹 장기화로 인해 관광업계 실직자 또는 휴직자 등을 대상으로 새로운 일자리가 생길 것 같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양질의 일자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감지덕지, 언감생심, 이거라도 어딥니까? 이거라도 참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정부는 관광지 방역 및 수용태세 개선을 위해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한 여행 환경 조성 및 국민들의 여행 불안 심리 해소를 위해 각 지자체의 방역 사업, 이른바 일자리 지원 사업 관련 예산을 편성해서 시행할 예정입니다.
자, 우선 9월부터 12월까지 전국 17개 시도 지자체, 여기에는 시, 군, 구 포함입니다. 그래서 시행될 예정이에요. 총 한 3천여 명 정도 수준으로 채용이 될 것 같고, 그런데 이 지자체는 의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희망하는 지자체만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장, 그러니까 전국 어디나 우리 여행업계, 관광업계에 계신 분들이 이것 때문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일을 못하고 계신다. 그런데 일자리, 뭐 아르바이트 형식이라도 좋다, 해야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동안 줄기차게 정부에 대고 우리 죽겠다, 죽겠다, 일자리 좀 달라 이런 얘기 하신 분들은 아마 지자체에서 할 것 같고, 그냥 뭐 남들이 해주겠지 하고 뭐 안 하셨던 지자체나 해당 동네 인근 지역은 지자체에서도 뭐 우는 저기에 저희 젖준다고 아마 안 해줄 거예요. 희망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작은 외침들이 하나하나가 모여서 이런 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런 문제 터지면 뭐 남들이 해주겠지 그래서 뒷짐지고 남의 일인 것처럼 있다가 혜택은 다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얌체같이. 예, 그러면 안 되고, 그동안 그래야만 이런 게 생긴 게 우리 뭐 저기 그동안 시위하고 집회하면서 이 내용 계속 강조했죠. 관련한 관광지 방역 같은 거 하게끔 일자리 좀 일 좀 하게 해달라. 예? 이렇게 해서 결과적으로는 되는 겁니다. 하나하나 조금 조금만 모여서 힘들이요. 예. 그래서 아무튼 잘 된 거라고 봐. 일단은. 예? 지금 어디 뭐 대단한 고급적인 일자리 지금 뭐 그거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자, 주요 업무는 관광지 방역 및 점검관리요원 업무로 채용 방식은요, 지자체별 공채로 이루어지고요. 일부 지자체는 지역관광협회에 위탁해서 시행이 될 것 같아요. 자, 채용 대상은 관광업계 실직자 또는 휴직자 등을 우선 선발하며 관광지 규모와 관광지의 특성 등을 고려해서 지자체별로 자율결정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네. 자, 그러니까 8월 9일 기준으로요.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된 지자체는 없어요. 아직까지는 없어요. 그래서 현재 이거를 지금 희망하는 지자체가 지금 계속 모집이 돼야 되고, 그래서 이게 이제 며칠 내에 이게 윤곽이 드러날 거예요. 어느 지자체에서 하니까 그 홈페이지, 지자체 홈페이지 이런 것들이 관련한 내용이 떠요. 그러니까 그게 뜨면 선착순이니까 우리 관광 여행업계 종사하시는 분들, 실직자 되신 분들은 선착순으로 빨리빨리 지원하셔서 12월까지만이라도 일단 저기 소일거리 정도, 소일거리, 일을 안 해봐서 모르지만 그래도 간단한 업무는 아니에요. 방역 업무. 그래서 같이 노동의 기쁨을 한번 오래간만에 좀 맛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공개된 지자체는 현재 없고 향후 이번 사업을 실행하는 지자체는 별도로 공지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조금 며칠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잘 됐고요.
저도 주말 통해서 지금 저도 지금 이렇게 돼서 저도 개인적인 얘기지만 주말 통해서 아르바이트 비슷한 걸 해요. 그러니까 그 노동을 하는 게 굉장히 기쁘잖아요. 일단 일을 내가 할 수 있다는 게 그런 말로도 아무 심리적으로 많이 용기도 나고 하니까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백신 접종을 완료한 후에 14일이 경과한, 흔히 우리가 이제 항체가 형성됐다고 보는 그런 시점 경과한 경우 홍콩 입국이 가능해집니다. 홍콩 현지에 있는 주 홍콩 대한민국 영사관에 따르면 8월 9일부터 이게 가능하고요. 백신 접종을 완료한 부모가 백신 미접종 만 12세 미만 자녀를 동반하고 입국하는 경우에는요, 백신 접종 완료 부모의 호텔 격리 기간이 기존에 14일 또는 17일이었는데 요게 지난 후에, 요 격리 기간이 지난 후에 나머지 자녀 격리 기간, 요것도 7일 또는 14일이었어요. 요 나머지 기간은 자가에서 격리할 수 있는 걸로 좀 바뀌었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7일 후에 7일 요렇게겠지, 아마 우리가 보면 요런 걸로 좀 바뀐 내용이 있고, 그리고 8월 14일부터는요, 백신 접종 완료자가 홍콩 입국 시 공항에서 검사를 받았는데 양성이 나왔네. 이른바 돌파 감염이라고 그러죠. 이런 경우에는 격리 기간이 예전에 14일에서 이제는 7일만 격리를 하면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현재 시행 중인 백신 접종 완료자가 홍콩 내에서 항체 검사를 받고 출국 후 3개월 이내에 홍콩으로 귀국하는 경우 격리 기간도 기존 14일에서 7일로 단축이 좀 됩니다. 요 단축은 그대로 유지된대. 그렇게 됐었나 봐요. 그대로 유지된다. 자, 현재 홍콩은 한국을 위험도 B그룹으로 지정해 놓은 상태래요. 그래서 한국에서 홍콩을 입국할 경우 유효한 비자가 있어야 가능하고요. 하지만 백신 접종 완료자의 경우 무비자 입국은 허용되는 셈이라고 보면 돼요. 예. 하지만 향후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내용은 바뀔 수 있다. 예, 이렇게 한번 참고하시고, 야, 나 정말 정말 홍콩 가고 싶어. 나 백신 2번 다 맞고 14일 지났어. 나 정말 홍콩 가고 싶어. 내일 다시 당장 가실 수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예, 좋은 소식입니다. 자세한 내용 더 궁금하시면요, 주 홍콩 대한민국 영사관 홈페이지가 있어요. 여기 가시면 제가 지금 전해드린 거는 딱 핵심만 모아서 전해드린 거예요. 더 부수적인 내용, 디테일한 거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트래블데일리 홈페이지 텍스트 뉴스 보셔도 바로가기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자, 이제 참, 좀 뭐죠? 좀 기대되는 소식, 기대되는 소식이고, 오늘 저희가 썸네일 제목으로도 뽑았어요. 썸네일을 요걸로 뽑아야지만 조회수가 좀 나을 것 같아. 오늘 그 첫 헤드라인인 그 우리 관광업계 일자리 나온다는 요거 썸네일 제목으로 기사 제목은 그게 그 메인 기사인데 썸네일을 <laughs> 그런 식으로 잡았다가 오늘 조회수 별로 안 나올 것 같아서 제가 그 아시다시피 어떤 뭐 자극적인 걸로 뭐 그런 썸네일이나 제목으로 어그로를 끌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건 진짜 너무 대단해. 그래서 제가 요걸 썸네일 제목으로 잡았고, 흥미로운 내용입니다. 요것만 갖고 제가 따로 영상 하나 만들고 싶어요. 예, 자, 프랑스 올림픽, 그러니까 파리 올림픽 얘기입니다. 자, 도쿄 올림픽 끝났습니다. 다음 올림픽이 어딘지 아십니까? 2024년에 예, 프랑스 파리입니다. 파리. 그리고 그 4년 뒤인 2028년은 미국 LA. 그 다음에 4년 뒤인 2032년에 뉴질랜드입니다. 뉴질랜드 어디였지? 네, 아무튼 뉴질랜드예요. 자, 죄송합니다. 호주예요, 호주. 죄송합니다. 네. 헷갈렸네. 정말 죄송하네. 아무튼 호주예요. 자, 그래서 프랑스가 이제 2024년에 그 하계 올림픽 이제 하는데, 그래서 이제 폐막식 때 그 딱 나오잖아요. 이제 바톤을 이어주는 그런 세레모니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프랑스 파리에서 열리는 게 100년 전 프랑스 파리에서 열렸던 하계 올림픽 이후에 그야말로 반세기 만에 개최되는 파리 올림픽이래요. 예. 2024년 7월 26일부터 8월 11일까지 열립니다. 자, 역사상, 그러니까 프랑스 역사상 가장 큰 규모 행사로 치러질 예정입니다. 코로나19가 이때쯤 끝나고 완 정상화되고 요때 파리 가는 상품, 여행 상품 어마무지하게 쏟아 나오죠겠지, 그죠? 평소에도 많은데. 파리 올림픽은 포용적이고 상호 교류를 촉진하고 지속 가능한 방식의 스포츠 축제 약속했대요. 그리고 젊은 세대의 열망, 기대에 부합하는 혁신적인 올림픽 모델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탄소 중립, 탄소 중심 아닙니다. 탄소 중립을 이루며 일반 대중들도 참여할 수 있는 최초의 올림픽으로 하겠다는 각오를 밝히고 있습니다. 자, 파리올림픽 정식 종목 32개. 그래서 도쿄올림픽에서 정식 종목으로 처음 채택됐죠. 아유, 재밌더라. 스케이트보드. 그리고 스포츠 클라이밍, 그리고 서핑과 또 있어요. 브레이크 댄스까지 추가가 된대요. 브레이크 댄스. 브레이크 댄스 우리나라 이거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 1등 이거 하는 사람 브레이크 댄스 이거 있잖아요. 이거 브레이크 댄스 여기까지 추가가 돼서 일반 대중이 참가할 수 있는 브레이크 댄스 이거요.
일반 대중이 참가할 수 있는 파리올림픽 종목은 마라톤과 도로사이클. 예, 일반 대중이 참가할 수 있는 파리올림픽 종목은 마라톤이랑 도로사이클이에요. 자, 참가 신청 후 선발되면 선수들과 같은 날 같은 코스를 달릴 수 있어요. 새로운 시상식 컨셉도 도입이 돼요. 경기장에서 진행되던 기존의 시상식에서 벗어나서 좀 특이하게 대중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와 같은 분위기로 시상식이 될 거래요. 아직 그 구체적인 건 안 나왔는데 기대가 굉장히 됩니다. 제가 이렇게 자꾸 하니까 제가 무슨 뭐 너 파리지앵이냐? 저 아닙니다. 저 오리지널 한국인입니다. 예. 2024년 파리올림픽이 열릴 경기장이 화제입니다. 이게 오늘의 핵심이다. 예. 기가 막힙니다. 자, 롤랑 가로스 등 프랑스 기존 스포츠 경기장을 또 활용을 하는데 다양한 파리의 문화유산을 올림픽 경기장으로 활용한대요. 말로만 우리가 다양한 그 파리의 문화유산이지 그 말로만 들었던 곳에서 실제로 경기가 열려요. 자, 파리 올림픽의 비치발리볼 경기가 <laughs> 어디였냐? 비치발리볼. 네. 특별히 꾸미지. 비치발리볼이 에펠탑 아래에서 개최돼요. <laughs> 끝내주죠. 그죠? 자, 양궁은 군사박물관이 있는 앵발리드를 배경으로 경기가 치러져요. 이건 예술, 이건 이 카트가, 앵글이, 카메라 앵글이 경기장이랑 그거랑 같이 잡으면 앵글 자체가 이건 영화야. 예. 자, BMX 프리스타일 경기는 콩코드 광장에서, 자, 그 다음에 그랑팔레에서 승마 경기는 베르사유 궁전에서 열려요. 베르사유 궁전에서 승마 경기가 열려. 예? 태권도도 태권도지만 승마 경기가 베르사유 궁전에서 특별히 꾸미겠지. 이거는 그 뒤에 배경, 베르사유 궁전 배경과 승마 경기 말이 뛰어다니는 모습이 같이 카메라에 들어오는 거는 진짜 이거는 예술이야. 우리가 이제 미장센이라고 해요. 전문 용어로 미장센. 화면 안에 또는 무대 안에 들어오는 모든 것, 눈에 비춰지는 모든 것, 연기자, 무대 연출, 의상, 조명, 배경, 기타 등등. 무대 안에 또는 한 영상 안에 카트에 들어오는 모든 것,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우리가 이제 미장센이라고 하잖아. 이 미장센이 가히 이건 예술이지. 합성으로 하지 않는 이상 이거는 다시 만들 수 없는 겁니다. 자, 파리 이외에도 프랑스 내 다른 도시와 프랑스 해외 영토에서도 경기가 진행돼요. 자, 축구는 또 어때? 축구 경기는 파리를 비롯해 낭트, 마르세유, 보르도, 리옹 등에서 펼쳐져. 기존에 지금 파리 리그, 프랑스 리그에서 팀들이 있는 그 어마어마한 경기장에서 펼쳐지고요. 요트도 마르세유에서 또 열린다고 합니다. 마르세유에서 요트. 그냥 그림이지. 서핑 종목의 경우 환상적인 파도를 자랑하는 프랑스령. <laughs> 어쩜 아, oh my god. 자, 어디서 열리냐요? 서핑? 예? 서핑? 저희 계속 해드렸죠. 휴양지, 관광지. 프랑스령 폴리네시아의 어디? 타이티. 예? 타이티에서 서핑 열려. 환상이다. 예, 이렇게 열린다고 합니다. 아, 진짜 프랑스 <laughs> 진짜 부럽기도 하고 대단합니다. 예. 파리는 친환경적인 올림픽 준비 중에 있대요. 그래서 95% 기존 인프라로 충족하고 지역사회가 꼭 필요로 하는 시설들만 새롭게 건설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죠? 파리에서 하계 올림픽이 개최된 것은 총 3번이래요. 전 몰랐는데 2014년이 세 번째고 1924년 파리 올림픽 이후 100년 만에 개최되는 거래요. 파리에서는. 예. 자, 모든 대륙 44개국 출전할 정도로 예전에 이렇게 많이 또 호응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뭐죠? 근대 올림픽의 창시자가 누굽니까? 교육가이자 역사자이신 꾸베르탱. 우리가 역사 시간에 많이 꾸베르탱. 꾸베르탱이 또 이 프랑스 사람입니다. 프랑스 사람. 예? 자, 올림픽 역사에서 프랑스가 오늘날의 입지를 다질 수 있도록 크게 기여한 인물은 프랑스의 교육가, 역사가이자 근대 올림픽의 아버지로 불리는 꾸베르탱, 피에르 드 꾸베르탱. 아, 이름도 있어 보인다. 예. 1864년에서 63년에서 1937년까지 이렇게 사셨던 분이고, IOC 국제올림픽위원회의 창시자 꾸베르탱이 1894년 파리 소르본 대학에서 열렸던 의회에서 근대 올림픽의 기반이 마련됐지요. 예, 그래서 현재까지 이렇게 이어져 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올림픽 관련한 소식이 있는데, 올림픽 관련한 소식 중에서 파리 올림픽의 마스코트는 2022년 가을에 공개되고요. 1350만 장에 이르는 올림픽 티켓은 2023년부터 판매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자, 뭐 두말하면 잔소리. 진짜 한번 가보고 싶네요. 예. 하나투어가요, ESG, 영어 되도록 좀 줄일게요. ESG 요즘에 유행처럼 나오죠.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뜻합니다. 요 경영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환경 분야에서는 에너지 및 용수 사용량, 온실가스 배출 등 매년 목표치를 정해서 절감을 위해 노력하고 친환경 여행 및 환경보호 여행 등 지속가능한 여행상품 개발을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업계 최초로 공정거래 자율준수 프로그램을 도입, 소비자, 경쟁사 및 협력사와 함께 공정거래 도모하고 협력사와의 동반성장을 위한 방침도 공개했는데요. 지배구조 분야에서는 이사회 활동 내용 및 기업 지배구조 헌장, 윤리규정을 제정해 더욱 투명한 기업 경영을 확립한다는 방침입니다.
하나투어는 기업 홈페이지 개편을 통해 ESG 경영 도입을 알리고 각 분야 관련 장단기 경영 방침을 공유했습니다. 많은 분들 ESG 아시는 분들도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떤 분들은 이제 ESG를 또 MSG로 또 우습게 또 이렇게 잘못 이해하시는 분이 ESG나 MSG나 우리 삶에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하나투어는 ESG 경영 활동의 일환으로 자사의 임직원 및 협력사를 대상으로 교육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개념 정리, 인권교육, 공정거래 교육, 부패가 방지 교육, 윤리경영, 환경경영 등 이렇게 해서 이해도도 높이고 그렇게 가보겠다는 얘기입니다. 다 좋아요. 좋은 쪽으로 간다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ESG 요거에 너무 그러니까 뭐 정말로 많은 것들을 고려했나? 정말로 연구하고 분석하고 고민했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가? 뭐 굳이 기존에 있었는데 요즘에 ESG, ESG 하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좀 우려도 들어요. 예, 너무 이런 트렌드에만 몰려가는 것이 아닌가. 아무튼 도입하셔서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에 그 유튜브 광고 중에 두바이 배경으로 무슨 007 영화 같은 그런 영상이 나오는 게 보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멋있는 배경에 나오죠. 그래서 두바이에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 저게 배경이 두바이네 라고 아실 것 같은데, 이게 이제 그냥 나온 게 아니라 두바이 관광청이 최근에 그 할리우드 스타죠. 제시카 알바랑 잭 에프론이 출연하는 새로운 블록버스터급 글로벌 캠페인 영상을 공개를 한 겁니다. 두바이 프리젠트라는 제목으로 소개된 이번 글로벌 캠페인은 지난 2019년에 선보인 여행으로 만나는 이야기에 이어서 새롭게 공개된 홍보 영상이에요. 유튜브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캠페인 영상은 영화 예고편 형식으로 제작돼서 두 배우가 스토리를 전달하고 그 스토리를 전달하는 와중에 두바이의 여러 가지 어떤 스팟들이 배경으로 쫙 나옵니다. 기가 막힙니다. 세계적인 영화감독 크레이그 질레스피의 지휘하에 촬영된 캠페인 영상인데 앞으로 순차적으로 시리즈물로 공개가 됩니다. 아주 흥미진진해요. 저 그 영상을 보고 나서 007 영화를 다시 보고 그런 마음이 들더라니까. 그래서 주말에 봤어요. 전 실제로 007 영화를. 그만큼 영상을 참 잘 만들었더라고. 역시 이게 있으니까 퀄리티가 쑥쑥 올라가. 예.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이 주는 어떤 그 작품의 퀄리티, 어떤 모든 분야에서 퀄리티를 어느 정도 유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돈이 주는 장점 중에 하나긴 하대요. 근데 그렇게만 이제 끌려가다 보면 이제 인생 또 이렇게 패가망신하면서 <laughs> 골로 갈 수도 있다. 네. 적절한 밸런스, 올바른 가치관, 적절한 밸런스, 네. 긍정적 사고방식. 그리고 프랑스에서 올림픽이 열리면 그렇게 얼마나 멋있을까. 그게 꿈꿀 수 있는 꿈, 그게 드림이 됐던 어떤 그런 다른 꿈이 됐던, 네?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말복이입니다. 8월 10일. 자, 보양식 삼계탕, 반계탕이라도 꼭 드시고요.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내일 모레도 우리 여행업계 관계자 여러분들 화이팅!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